지성이 없는 애랑 무슨 대화를 하냐? 지성이 없는데.
누구야? 지성?
너가 지성이 없다고요.
너는 있어요?
너보단 있을걸요?
아닌데요?
아닐 텐데. 너보단 있을 텐데.
지성이 뭔 뜻인지 알아요?
<laughs> 넌 알아요?
뭔 뜻이 아냐고요.
아, 뭔 뜻인지 알아요? 아, 물어봐 봅시다.
아, 뭔 뜻이 아냐고요. <laughs>
지성 뜻 말해봐요. 지성. 아니 왜 말을 안 하니까? 말을 안 하냐니까?
둘 다 몰라, 둘 다.
아, 어이가 없네.
뜻을 알고 쓰세요 좀.
아니 그니까 아시냐고요.
자, 오늘 게임은 LOST EGG 2고요. 저번에 로스트 에그를 혼자 했다가 겁나 열받아가지고 이런 똥게임은 역시 친구를 초대해서 같이 해야 될 것 같아서. 나 근데 궁금한 거 있어. 이게 어떻게 초대해?
니가 하자 했잖아!
<laughs> 이게 어떻게 초대하는 거야?
야, 방송도 니가 하자 해서 켰어!
분명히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뭔 게임이야?
계란이 프라이팬에 가면 되는 게임입니다.
얘 듣도 보지도 못한 게임을 들고 왔어.
뭐야? 나 초대도 안 했는데 덕개 왜 있어 여기? 얘 왜 여기 있어?
너가 어디 있는데? 너 이거 너야?
<laughs> 난데? 너 뭐냐? 야, 색깔 바꾸고 와.
너야?
야, 색깔 바꾸고 와.
아니 나 이거 바꾼 거예요. 주황색으로.
주황색 있었어요? 주황색 없는데? 갈색 아니에요?
주황색인데 갈색으로 나오는데 나보고 어쩌라고. 이 게임의 한계점에 대해서 왜 저한테 아, 죄송해요.
네?
<laughs> 아니에요?
미치셨어요?
이 게임의 한계점에 대해서 왜 저한테 그러시는지.
미쳤네.
아니 이게 뭐야? 그래서 뭐 어쩌자는 거야? 스테이지 2로 들어왔어.
엑스트라까지 다 깨면 돼요.
너 들어왔어? 너야?
들어왔는데?
이건 뭐야? 이거 회복이 왜 있어? 죽을 일이 있어?
아, 이거 점프 뛰면 <laughs> 체력 달아요.
아니 애초에 이 높이에서 달걀이 뛴다는 거 자체가 이미 깨졌어요.
네? 아, 튼튼한 달걀인가 보지.
튼튼한 달걀 찾기 전까지 네 머리에 다 깨봐도 돼요? 30도 사가지고. 이거 어디로 가야 돼?
뒤로 뒤로 와, 뒤로.
아니 아 개빡. 아니 이딴 게임을 왜 가지고 온 거야 갑자기? <laughs> 아니 갑자기 얘가 DM을 보내요. 이 게임 하지 않겠냐. 뭔 게임인지 모르고 일단 하자고.
아, 당신 유튜브 각 잡아주는 거 아니에요.
아 개빡치네 진짜. 깰 생각은 있어요? 아니 좀 같이 가!
천천히. 아, 있어봐. 너 왜 이렇게 못해? 빨리 와.
한 번이라도 떨어져봐.
아! <laughs>
아니, 상대방 계란 못 깨냐? 아씨 개빡치네. 이거 둘이 해서 무슨 의미가 있어 근데? 아무 의미 없는 것 같은데?
같이 깨는 그런 마음, 함께하는 마음 몰라요? 이런 똥게임은 같이 해야 재밌잖아요.
아씨 진짜 하기 싫어.
<laughs> 우리 이 스테이지 깰 수 있냐?
<laughs>
야, 한 명이라도 깨자!
스테이지 2가 말이야?
이거 2야. 난이도 2.
그니까 스테이지 2에서 이러고 있는 게 말이야?
정말 거지 같은 게 뭐냐면 계란 움직임을 너무 잘 구현해놨어.
아니 이거 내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 굴러가고 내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 안 굴러가요. 아씨! 아 왜 튕겨나가!
하나?
야 나 가방에 튕겨나갔어! 아 깨졌어! 아 개빡치네. 자 진정 진정 집중 진정.
집중해.
아씨 달걀에 뭔 집중이야 씨.
게임은 원래 같이 했어야 됐네. 내가 왜 이거 혼자 했지?
아 후. 영환아 진정해. 진정해. 너 할 수 있어.
아니야, 덕개? 안 돼!
저 완두콩. 아! 너 때문에 떨어졌잖아!
<laughs> 아, 제가 뭐 했는데요?
옆에 와서 안녕 덕개 했잖아.
인사도 하면 안 돼요?
하지마.
사교성 몰라요?
너가 사교성이 어딨어요. 저 처음 봤을 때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이러고 있었거든요? 기억 안 나요?
걔가 말을 거니까 그렇죠.
그때 물어 뜯었어야 되는데 <laughs> 못 가볼게.
<laughs>
이거 약간 저거 말고도 길이 있을 것 같아. 점프력을 좀 높게 하면 되지 않을까? 여기서부터 달려가는 거야. 으아!
와! 야, 계란이 추진력이 안 붙는데?
야, 브레이크 있네? 잠깐만.
브레이크가 뭔데?
브레이크 시프트 있는데? 아, 멈추네?
여기서 딱 하면은 이 자리에서 멈추는 거야. 무슨 느낌인지 알겠다 이거. 아, 이게 시프트가 없어서 우리가 못하고 있었네.
너만 못하지 뭘 우리야.
가끔은요, 쟤는 금수가 아닐까 생각을 하는 게, 무슨 말만 하면 애가 물어 뜯으니까 애가 약간 가끔은 좀 너무 사교성 없이 자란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이 가끔 들더라고요.
<laughs>
어쩌다가 이렇게 애가 된 걸까. 애가 개 같은 거만 들고 와가지고 아주 그냥 죽고 싶냐고.
덕개님 저 진짜 게임 잘 골라왔죠? 유아가게에 맞는 이 게임. 이 유아가게 우리가 개빡치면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아! 아!
덕개 편집자분 덕개 소리 지르는 거 많이 넣어주세요. 이젠 사람마도 못하네. 나 이런 그림을 바란 게 아닌데. 이거 우리가 못하는 거야? 이거 제작자가 잘못한 거야?
진짜 스테이지 2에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이게 맞나? 아니, 우리 편집자는 여기서 살릴 게 뭐가 있을까? 아씨, 개 같은 거.
너의 비명은 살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은 8분 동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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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너 폴가이즈 영상에서 그러던데?
야, 그래도 1등 했잖아. 너 1등 했어? 거기서? 안 했잖아. 스테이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깼어?
아니, 그냥 넘어가면 안 돼? 일단 근데 스테이지 2 대충 뭔지 다 봤잖아. 스테이지 3로 넘어갈까? 어떻게 생각해?
그럴까?
스테이지 3로 가보자.
그래, 스테이지 3로 가보자.
스테이지 2는 그만하고 스테이지 3로 가보자. 3가 오히려 쉬울 수도 있다니까? 아, 거기야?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내비게이션. 네 이름은 내비게이션이야.
아, 여기서 일로 가야 돼? 계단 올라가야 돼?
가자 내비게이션. 와, 야, 이제 좀 뭔가 좀 뻥 뚫린 느낌이야. 그래, 이제 좀 게임하는 느낌이네.
야, 뒤에 체력 있어. 덕개 뒤에 체력 있어.
필요 없어. 이번에 한 번에 깰 거야. 어디야? 거기야? 골? 어, 그러네? 여기다. 어떻게 넘어가? 저거야? 아, 저기서부터 저기서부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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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여기도 체력 있네.
우리 개션이 잘한다. 아씨, 야, 나뭇잎이 가로막는 거 내 바지. <laughs> 죽고 싶다.
<laughs>
이 고난과 역경 이후에 우리한테 뭐가 주어져 대체? 아!
어, 뭐야? 야, 끝났어. 깼어 나.
깼어 깼어?
야, 이 스테이지 개 어렵잖아. 3스테이지가 개 쉽잖아.
아씨, 나 깨고 싶은데? 나 깰 때까지 기다려봐.
자,
나 깰 때까지 기다려. 나 일단 오늘 안에 못 깰 것 같긴 한데 일단 아, 오늘 꿈자리가 사납더니. 아, 나도 계란 후라이가 되고 싶어요.
이미 많이 됐지 않을까 우리는? <laughs> 이미 많이 됐었을 것 같은데.
아씨, 야, 살려줘.
왜?
살려줘.
피 1 남았니?
아니, 내 화면 봐봐.
피 없니?
어떻게 해야 돼?
알아서 잘 살아.
야, 꼈어!
처음부터 다시 해야지 뭐 어떡해.
아니 씨, 개빡치네 진짜. 아, 근데 이거 깰 수는 있을 것 같고 운터보다 빠른 기록으로 깨기 해보자. 아니, 이거 깨고 싶어. 나 진짜 하나라도 깨자 좀.
그래, 너 하나를 좀 깨자. 어?
일단 운터 머리는 깨는 거 확정이고.
저기 내가 가고 있어. 너 어딨니?
빨리 와. 나 진짜 죽고 싶으니까 지금. 핫다. 영원아, 이제 집중해 집중해. 할 수 있어. 영원아, 할 수 있어. 으아!
가자 영원아, 가자 영원아, 가자. 한 번만, 한 번만. 그 개쉬워, 그거 개쉬워. 그냥 3번 뛰면 돼.
영원아 가자! 아!
잘했어.
스테이지 뽀냐?
스테이지 4야.
그 마지막 가자.
엑스트라요?
어, 엑스트라 가자.
그래, 엑스트라 가보자. 가능해 근데 우리?
어, 뭐야, 여기 애들 왜 이렇게 많아? 어디로 가야 돼 이거는? 뭐야?
아, 나 이거 봤던 거 같아 이 스테이지. 나 이거 교수님 방송에서 봤어. 이거 개쓰레기 스테이지야 이거. 덕개 이거 깨면 내가 100만원 줄게.
아, 이거 못 깨? 아니, 야, 이거 의자에서부터 이러고 있는데 우리? 우리 의자에서부터 난리 났는데 지금? <laughs>
의자 손잡이에 걸쳐서 점프해서 올라가야 돼.
야, 이게 말이 되냐 이게? 우리 한번 고해보자 이거. 한 10시간 해가지고.
자, 그러면 여러분 저희는 스테이지 4부터 깨보도록 합시다. 굳이 엑스트라를 갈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 저희는 스테이지 4부터 즐겁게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해요. 왜 엑스트라부터 가고 그냥 난리람. 아, 개 같은 거. 야, 너 거기 못 깨니까 빨리 와.
아니, 나 올라왔어. 의자 위로 올라왔어.
의자로 올라왔어?
안녕하세요, 4스테이지입니다.
<laughs>
역시 스테이지는 순서대로 깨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너 때문에 웃어가지고 떨어졌잖아 이씨. 내 친구야.
친구 없잖아.
오늘부로 하나 없어져. 왜 이렇게 내 달걀은 더 점프하는 느낌이지? 그만 점프했으면 좋겠네.
정말 재미난 게임이야.
아, 행복해 죽을 것 같아.
<laughs>
아, 진짜 내 이렇게 해피한 적은 처음이야.
Happy little dog 역시.
아, 됐다. 자, 가보자. 이러면 그냥 딱 마음 먹기에 달린 거야! 아, 꺼져 얘들아. 니네 왜 이거 하고 있어? 꺼져. 딴 거 하러 가. 안 그래도 방이 되는데 지금. 와, 개쩔어. 나 지금 컨트롤. 와, 미쳤는데?
좀 미쳐봐 덕개.
와, 씨. 와, 뭐야? 아, 뭐야, 나! 너! 야!
진정해. 캄하게 하십시오. 캄하게.
왜 거기서 flag를 세워, 거기서.
덕개 안녕? 덕개 안녕해.
너 지금 옆에 있었으면 얼굴 쳐버렸을 것 같으니까 조용히 해.
영광인데?
아!
영광입니다.
이성을 잃지 말자. 게임은 게임일 뿐 웃으면서 즐겁게 행복하자고 하는 거잖아요. 아!
그냥 이해가 안 되지만 뭐 저 정도는 이해해 줍시다 여러분들.
운터!
왜?
우리 2 스테이지만 깨볼까?
그놈의 이 스테이지 좀 깨고 갈까?
이 스테이지 깨고 그냥 그만하자.
그래, 이 스테이지만 깨보자.
이 스테이지만 깨고 가자.
야, 먼저 깨는 사람이 <laughs> 그만하는 걸로.
먼저 깨는 사람 생기면 거기서 그만하는 걸로.
다른 스테이지에서 좀 단련하고 왔으니까 괜찮을 거야.
여기는 이제 좀 쉽지. 다른 스테이지에서 좀 우리가 단련을 많이 하고 왔으니까. 멈춰!
이거
멈춰! 멈춰!
<laughs>
여기에 가방은 진짜 좋은 친구였어. 가방은 나쁘지 않은 친구였어.
덕개님 욕해주세요. 한 가지 욕이 필요할 것 같아요.
지금 욕하면 정말 아무것도 필터링이 안 될 것 같으니까 <laughs> 조용히 해주세요.
아, 예.
이럴 수도 있지. 괜찮아, 영원아. 게임이잖아.
왜 짧아? 그니까.
저 스트레스 받으면 머리 긁거든요? 손톱 물고?
<laughs>
지금 두 개 다 하고 있거든요?
개껌은 안 물하나?
널 물지도 몰라요 진짜.
<laughs>
지금 옆에 있었어. 한 대 쳤어요 그냥. 개빡쳐서. 빡칠 때마다 쳤어요.
친 정도가 아닐 것 같은데. <laughs> 이미 난 한 반 빈사 상태 아니었을까.
아! 아! 아!
<laughs> 영화야 진정해. 영화 멈춰!
진정해 진정해. 할 수 있어. 영원아 멈춰. 이건 그나마 양반이잖아. 너가 진행이라도 할 수 있잖아 지금. 다른 맵보다는.
아니, 애초에 이 스테이지라는 게 말이 안 된다고요.
아, 여러분들은 최고예요. 여러분들은 항상 희망과 기쁨을 잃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삶에 행복만 가득하기를.
너도 잃지 말아야지. 덕개 뭐 하는 거야?
난 계란이 좋아. 계란이 좋아. 계란 행복해. 지금 냉장고에 있는 달걀 다 끄집어내서 던져버리고 싶을 정도로 좋아.
<laughs>
아!
덕개님 릴렉스하세요.
아, 프리아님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히히으.
릴렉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신 차리고 똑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 할 수 있잖아. 아, 못해. 넌 아무것도 못해. 네가 뭐래 너가.
드디어 자성사했네. 그걸 이제 알았다니. 얘들아, 지금 덕개가 욕을 안 하고 있다는 게 대박인 거야. 많이 참았어 덕개 지금.
끝나고 운터한테 쌍욕 박아야지. 히히히히.
<laughs>
아! 안해!